올해가 벌써 11월 둘째 주, 올해가 50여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를 성찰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요한계시록에 나온 일곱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책망과 칭찬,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서머나 교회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서머나는 오늘날 터키 이즈미르 지역을 말합니다. 에베소의 북쪽으로 해안가에 있는 56km 정도에 있는 아주 크고 화려한 도시였습니다. 근데 이 도시는 특별히 어떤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고대에 일찍부터 생겨서 번성하다가 한번 지진과 전쟁으로 폐허가 되어서 300년간 사람이 살지 않았다가 다시 재건된 도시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 보니까 주님을 표현할 때 죽었다가 살아난이라는 표현은 주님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라 서머나 교인들에게도 참으로 와닿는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알렉산더 왕에 의해서 재건된 도시가 로마 시대에 와서 굉장히 번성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충성한 도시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충성을 지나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한 도시, 그리고 항구를 통해서 향신료를 수입하고 무역을 했는데 그 당시에 고가였던 몰약으로 유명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몰약이 스미르나라고 표현하는데 스미르나에서 서머나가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그곳은 극장과 경기장과 도서관, 문화시설이 발달했고 한 예로 시인이었던 호메로스의 고향으로도 유명합니다. 일리아스와 오디세이 아시죠? 트로이 전쟁, 또 아킬레우스, 운명적인 사랑, 영웅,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되었던 그 신화의 도시. 그러니까 이 호메로스가 그런 곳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런 글을 쓸 수 있었다라고 상상할 수 있겠죠. 다신의 신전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2의 에베소다라고도 불렸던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초대교회 서머나 교회가 개척이 된 거죠. 근데 서머나 교회의 특징이 하나 있다면 일곱 개의 교회 중에서 책망받지 않은 두 교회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빌라델피아와 서머나가 책망받지 않고 칭찬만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서머나 교회라는 거죠. 왜 칭찬만 받고 책망을 받지 않았느냐? 생각해 보세요. 책망이라는 것은 뭔가 신앙적인 나태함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겠지요.
그러나 이 서머나라는 지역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화려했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 서머나 교회는 굉장히 박해를 받았던 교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해를 견디고 견디고 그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들에게 사실 책망할 일들이 없었겠죠. 그래서 칭찬만 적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환난과 궁핍이라는 말을 괜히 쓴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달픈 신앙생활을 표현하는 단어라는 거죠. 이 환난이 왜 환난이라고 말씀드렸느냐? 황제에게 충성된 도시답게 황제 가이사 숭배를 신전을 짓고 1년에 한 차례 그곳을 다녀가야만 하는 그 의무를 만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를 다녀가지 않으면 그 출석 체크를 하는 거죠. 다녀가지 않으면 생활이 잘 안 되도록 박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궁핍이라는 단어, 프토케피아라는 단어는 신앙 때문에 직장을 잃거나 재산을 압류당하는 경제적 제재에서 오는 가난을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추후 85년 얌니아 회의에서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이단으로 공표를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기독교를 이단이기 때문에 밀고를 하거나 박해를 하거나 그들의 경제 공동체에서 소외시키는, 그래서 가난에 빠지게 만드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서머나가 그런 도시였다라는 거죠. 오늘날도 이집트에 가면 콥트 기독교가 그 고대부터 지금까지 수천 년간 이어져 오는데, 이 콥트 기독교는 이슬람 나라에서 기독교가 유지되기 힘든 속에서 엄청난 박해를 받으면서 살아온다고 합니다. 그들에게만 부과하는 특별세가 있고, 그들은 경제적인 혜택을 받지 못하거나 직장 생활을 일반적으로 좋은 직장을 갖지 못한대요. 그들은 밀려나서 어디 사느냐? 쓰레기장에서 쓰레기를 뒤지면서 그걸로 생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콥트 기독교인들을 자발린 공동체라고 하는데, 자발린이라는 뜻이 쓰레기를 줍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이 없고 살 데가 없으니까 쓰레기장에 모여 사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세례를 받으면 손에 십자가 문신을 주어서 이 신앙인의 어떤 다짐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 문신을 보면 신앙인이에요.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면 자발린밖에 갈 곳이 없는 그런 박해받는 곳, 그게 오늘날도 있었는데 그 당시에 서머나가 바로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어렵게 신앙생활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함을 갖고 계셨겠어요. 책망할 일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위로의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네 가지 위로를 주세요. 첫 번째, 내가 너의 고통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에 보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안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안다라는 단어가 오이다입니다. 오이다라는 단어를 영어로 바꾸면 see입니다. 오늘날 I see 하면 알았어 하듯이 오이다가 바로 하나님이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앎이 시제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현재 완료형이에요. 지금 아는 게 아니라 과거도 알았고 지금도 알았고 쭉 알고 있다. 번역하자면 내가 너를 과거부터 지금까지 다 알고 있어. 내가 너를 내 사정을 다 꿰뚫고 있어라의 단어가 오이다라는 단어죠. 그러니까 전지하신 하나님. 그래서 마태복음 6장 8절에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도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전지하다 할 때 이 오이다라는 단어를 쓴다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사정을 알고 계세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느라고 직장도 제대로 잡지 못하는 그들의 처지도 알고 계세요. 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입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 여기에서 환난이라는 단어는 위에서 누르다라는 뜻입니다. 위에서 신앙생활 때문에 극심하게 누르는 압박, 우겨쌈을 당하여도 주님이 알아주시기 때문에 위로가 된다. 이런 뜻으로 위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알아주시면 우리가 그걸로 회복이 되는 거죠. 어떤 큰 교회 목사님이 해외 선교사님들 집회에 초청을 받았어요. 선교사님들 다 모아놓고 초청을 받으니 그 목사님이 가셔서 이제 집회를 며칠 했습니다. 선교사님들 어려울까봐 선교비도 좀 모아갖고 가고 또 식사도 대접하고 선물도 많이 모아갖고 가서 베풀었어요. 끝나고 나니까 어떤 선교사님이 오셔서 말씀하기를 목사님 큰 위로가 됐습니다 하면서 많은 것이 위로가 됐지만 특별히 목사님이 가져오신 선물 중에 하나가 특별히 은혜가 됐대요. 뭐냐냐 그랬더니 건빵을 가져오셨는데 이 건빵이 그렇게 위로가 되더래요. 그러면서 사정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선교사님이 그동안 일하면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그날따라 요즘 들어서 그렇게 힘든 거예요. 선교도 힘들고 떠나고 싶고 한국이 그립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투정을 부렸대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들어줄 수 없는 기도. 한국에서 군대 생활할 때 먹고 싶었던 건빵이 먹고 싶어요. 기도하면서도 아니 건빵을 누가 그렇게 주겠어요. 연락한 것도 아닌데. 그냥 그렇게 끝났는데 마침 목사님이 건빵을 갖고 와서 주셨으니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처지를 알아주시는구나. 이게 위로가 된 거죠. 근데 그 목사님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더 큰 은혜를 받았대요. 평소 같으면 건빵 같은 거는 가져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 주에 오기 전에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군목 여러분들이 예배에 참석하셨대요. 군목들이 교회에 그냥 빈손으로 모여서 군대 건빵을 몇 박스 갖고 오셨대요. 평소 같으면 그 건빵을 그냥 교인들이나 교역자들 막 나눠줬을 텐데 그날따라 그것이 이렇게 욕심이 생기더랍니다. 이번에 선교 갈 때 가져가게 손도 대지 말라고. 그래서 그 건빵을 몇 상자를 갖고 와서 나눠줬는데 이런 고백을 들은 거죠. 그러니까 계산해 보니 이런 거죠. 그 선교사님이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군목을 그 교회에 보내서 건빵을 들고 가게 해서 그것을 목사님이 갖고 가고 싶게 해서 그것을 들고 와서 나눠준 격이 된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위로해 주기를 원해요. 큰 위로도 위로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이다, 전지하다라는 뜻이 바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할까요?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 이 서머나 교인들에게 주님이 알고 있다라는 단어를 쓸 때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 상상이 갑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어떻게 위로하셨느냐? 너는 부요한 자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9절에 보니까 실상은 네가 부요하다. 이 부요하다라는 단어 프로오스는 돈이 많다라는 뜻이 아니라 충분히 뭔가를 소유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은 직업적인 제재, 차별을 받고 있어서 가난했어요. 궁핍했습니다. 뭐가 그렇게 풍부하다는 뜻입니까? 육적으로는 가난해요. 그러나 그것을 선택할 만큼의 영적으로는 부유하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야고보서 2장 5절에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뭐로 부유하게 하신다? 믿음에 부유하게 하신다.
고난 중에 자신들은 그것을 신앙을 선택했습니다. 그게 부유한 거죠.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너희들이 뭐다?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프로오스, 부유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왜 좋은 땅을 양보했을까요? 아니, 눈을 들어서 좋은 줄 모릅니까? 모세는 왜 왕궁의 편안함을 버리고 그 어려운 지도자의 길을 선택했을까요? 다윗은 사울 왕을 암살할 여러 번 기회를 왜 포기하고 도망자를 선택했을까요? 왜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 수하에 있는 자신의 동료들 같이 세상에서 잘 나갈 수 있는데 그 넓은 길을 포기하고 좁은 길을 갔을까요? 그 선택의 이면에는 믿음의 부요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부요함이, 이 선택이 후에는 그 육적인 부요함보다 더 큰 부요함으로 그들을 채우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요함이란 뭐냐? 믿음의 시련을 견디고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을 부요하다. 여러분이 다 부유한 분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칭찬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반드시 끝이 있다는 걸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고난받고 있어서 위로만 하신 게 아닙니다. 10절에 보니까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란 뜻은 고난이 있다란 뜻이겠죠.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그 뒤에 보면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거다. 10일의 의미가 뭘까요? 왜 숫자란 구체적인 숫자를 썼을까요? 딱 열흘을 말하는 걸까요? 성경에서의 숫자는 상징성을 말해요. 상징적으로 짧고 한정된 숫자로 10일 이렇게 말한 거죠. 오늘날 저 신천지가 전도할 때 뭐라고 하냐면 성경에 14만 4천 명이 구원받는다고 하니 당신이 14만 4천 명에 빨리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포교를 한다고 그러죠. 여기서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앞으로 구원받을 사람들에 대한 대략적인, 어찌 말하면 구체적인 숫자를 통해서 미래를 어떤 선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단지 14만 4천 명만 되고 4,001명째는 잘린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숫자가 우리의 마음에 결단을 준다라는 의미죠. 여러분, 홈쇼핑 보셨어요? TV에 보면 홈쇼핑에서 얼마 안 남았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3분 남았습니다. 2분 59초, 2분 58초 막 숫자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번에 안 사면 절대 못 살 것 같아가지고 얼른 채널을 막 번호를 누르고 그러잖아요.
군대 간 자녀들이 있으십니까? 군대 가면 요즘에 18개월 신앙생활이 아니라 군대 생활을 한대요. 군대 생활 18개월 하는데 아이들한테 얼마 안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보다 대략 숫자로 치자면 548일입니다. 아, 너 이제 제대하려면 548일 남았어. 내일이면 547일 남았어. 546일 남았어. 구체적인 숫자가 아, 얼마 안 남았구나, 조금만 더 힘을 내자라는 확신을 주는 거죠. 그런 의미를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견뎌가 아니라 열흘만 더 견뎌. 조금만 더 견디란 뜻을 이렇게 말한 거죠. 또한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욥이 사단의 시험을 받을 때 사단이 묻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사단을 생명을 건들지는 말아라. 한계를 분명히 주죠. 그러니까 사단이 욥을 괴롭힐 때 그냥 목숨을 앗아가지 않고 온갖 것을 뺏어가도 생명은 건드릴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의 신앙을 따라 살 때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영원한 건 아니에요. 열흘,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얼마, 언젠가 끝이 있는 거죠. 끝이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운 시간을 줄 때 그 어려운 시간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 감당하지 못할 것 같으면 피할 길을 내신다. 여러분, 주님을 위한 길, 주님과 함께하는 길에, 십자가의 길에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감당할 만큼만 주신다. 그런 일이 있다면 언젠가 이건 끝날 거다. 낙심하지 말고 피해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뭐냐? 그래도 끝까지 충성해라. 10절에 보니까 내가 죽도록 충성해라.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계를 두셨으니 그 끝날 열흘, 어쨌든 구체적인 언제까지 그 한계까지 해야 할 일은 포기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죽도록 주님을 향해서 충성을 버리지 말아라라고 권면했다라는 거죠. H그룹 대기업의 회장 비서를 지낸 분이 비화를 말씀하셨어요.
회장님이 임원을 뽑을 때 아무나 뽑는 게 아니라 회장님 나름의 어떤 기준이 있대요. 그것을 이제 비화를 말씀해 주셨는데 세 단계를 거쳐서 통과한 사람을 뽑는다고 합니다. 1단계가 뭐냐? 임원 대상자가 있으면 그 대상자 수하에 있는 어떤 직원이 어려움이 있을 때 회장님이 간대요. 가서 지갑을 딱 열어서 얼마인지 세어보지 않고 돈 뭉치를 딱 준답니다. 그때 그 임원 후보자가 돈을 안 세어봤으니 나중에 그 일을 해결하고 와서 갔다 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회장님 일 잘 처리했습니다 하고 끝나면 그 사람은 탈락. 근데 그 사람이 회장님이 그때 뭐 500만 원을 주셨는데 그 돈 중에 300만 원은 뭐 했었고 95만 원은 장례비로 썼고 나머지 55만 원 남아서 가져왔습니다 라고 하면 1차 합격. 2단계는 거기서 임원 주는 게 아니라요. 그 다음에는 그 사람에게 임원이 될 것처럼 소문을 낸 다음에 오히려 떨어뜨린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때 낙심해서 실망하고 일을 열심히 안 하면 탈락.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2차 합격이랍니다. 또 거기가 끝이 아니래요. 3차가 있는데 그 사람을 일부러 오지로 보낸대요. 오지로 보내면 또 어떤 사람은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나에게 임원도 탈락시키고 오지까지 보내? 회사를 그만두거나 뭔가 원망하면 탈락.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일을 열심히 잘하면 그 사람은 최종 합격이랍니다. 그 사람을 임원으로 쓴대요. 뭘 보는 거죠? 끝까지 충성하는지, 아니면 세상의 회장님도 끝까지 충성하는지 시험해보고 그것을 통과한 사람을 높은 자리로 올려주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주님을 따르다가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고 가난과 궁핍을 얻고 어려움을 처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을 왜 그냥 두시겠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두 가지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게 뭐냐? 10절에 보면 첫 번째 보상은 생명의 관을 주신다. 여기에서 생명의 관은 왕관이 아닙니다. 승리관을 말해요. 면류관. 승리한 사람의 면류관. 그 당시에 서머나는 아주 원형 경기장이 있었던 고대 도시였다고 해요. 거기에 보면은 어떤 경기를 해서 이긴 사람에게, 오늘날 올림픽 승리한 사람에게 월계관을 씌워주듯이 그 관을 씌워주는 문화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것을 아는 사람들에게 지금 하는 말입니다. 너희들에게는 어떤 관이 있느냐? 너희들이 끝까지 충성하고 고난 속에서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생명의 관, 즉 어떤 관입니까? 승리의 관을 씌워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의 삶을 다하고 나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장례식에서 많이 언급되는 구절이 있어요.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이죠. 그게 뭐라고 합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으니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아무에게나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세상에선 그에 걸맞는 보상을 못 받았다 할지라도 주님 곁에 간데 주님이 누구야 라면서 와라 끊어 알아주면서 마지막으로 영광의 면류관, 승리의 영광, 그 관을 씌워줄 줄 믿습니다. 이게 첫 번째 보상이고요. 두 번째 보상은 뭐냐면 11절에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으리라. 오늘날도 우리는 첫째 사망이 뭐냐? 죽음을 말하는 거겠죠. 육신의 죽음. 둘째 사망은 뭐냐? 예수님의 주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심판에서 어떤 사람은 탈락을 해서 영원한 죽음에 가는 것을 우리는 지옥 간다라고 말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천국 간다라고 말하는 거죠. 즉 주님 앞에 심판의 자리에서 영원한 면류관을 쓰고 영원히 주님 품 안에 승리할 거다라고 약속받는 보상, 이것이 끝까지 충성한 사람의 두 번째 보상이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서머나 교회의 고통과 핍박은 아주 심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을 받게 한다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이 말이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초대 교회의 사도 12제자의 시대를 사도시대라고 하고, 이 사도의 제자들이 교회 목회를 이어가는 시대를 교부시대라고 합니다. 교회의 아버지란 뜻으로 교부시대. 그래서 서머나 교회의 1대는 사도 요한이고 2대 목사님이 폴리캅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처럼 서머나 교회가 핍박을 받아서 폴리캅과 11명의 교인이 끌려갑니다. 화형당할 처지에 임하게 돼요. 그럴 때 그때 폴리캅 목사님의 나이가 86세였다고 합니다. 86세니 지금도 노구잖아요. 그러니까 86세 노구의 목사님을 보니까 로마 병사들이 보기에도 좀 안쓰러운 거죠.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신앙을 부인하면 편안하게 죽게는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근데 그때 폴리캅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유명한 말을 해요. 내가 86년 동안 주님을 섬겼고 주님은 지금도 한 번도 나를 부당하게 대우해 준 적이 없으시다. 근데 지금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다고 이 나이에 주님을 부인하겠느냐. 그냥 나를 저 화형장에 불태워 죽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해요. 당신은 잠시 타오르다가 곧 꺼져버리는 불로 나를 위협하지만 당신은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당신은 장차 임할 심판과 악인을 위해 예비된 영원한 형벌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2의 사망을 말하는 거겠죠. 그때 이제는 로마 병사들이 안 되겠다 해서 이를 화형시키려고 끌고 가는데, 화형당할 때 너무 뜨거우니까 고통당하니까 사람이 못 견디고 막 날뛴다고 해요. 그래서 말뚝에 십자가나 끈으로 묶어놓는다고 합니다. 말뚝에 묶어놓으려고 할 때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이대로 둬달라. 나에게 화형을 견뎌낼 힘을 주실 그 주님께서 당신들이 못을 박지 않아도 장작더미 위에서 움직이지 않고 끝까지 견딜 능력도 주실 거다. 그래서 묶지 않고 화형을 당해요. 86세의 폴리캅 목사님이. 근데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불로 태우는데 사람이 타지 않고 은과 금의 빛깔이 나더래요. 그리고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넘치더래요. 그래서 죽지를 않으니 그때 창을 가지고 와서 폴리캅 목사를 찌릅니다. 근데 피가 막 튀어서 그 화형장에 있던 모든 불을 껐다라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근데 그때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던, 숨어서 잡혀가지 않았던 서머나의 많은 교인들, 신앙을 가질까 말까 했던 많은 교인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아, 저렇게 노인이셨던 폴리캅 목사님이 끝까지 대담하게 신앙의 길로 가는 걸 보고 자기들도 그 길을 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후에 7교회 중에서 가장 크리스찬들의 숫자가 많이 부흥됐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 끝까지 칭찬받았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다라고 전해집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가장 어려움이 많았던 교회였지만 오히려 그것이 주님의 칭찬받는 계기가 되었던 교회. 고난 속에서도 신실함을 잃지 않고 죽기까지 끝까지 충성했던 교회. 세상에선 가난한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선 가장 부요했던 교회. 세상의 성공 대신 신앙의 순결과 생명의 관을 선택한 교회. 박해와 가난과 모욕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고 주님은 그들의 신실함을 부요함이라고 평가받은 교회. 믿음의 진정성은 평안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드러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준 교회. 그 교회가 서머나 교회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50여일 남았어요. 올해도 주님 앞에서 끝까지 충성스러운 모습을 이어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 부족한 우리들의 모습이 있었다 할지라도 남은 기간 동안에 잘 사용하셔서 서머나 교회 교인들 같이 주님 앞에서 부유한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